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살림하면서 많이 반성하고 바뀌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제가 예전에는 꾸미고 예쁜 것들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쇼핑하는 걸 좋아했어요. 예쁘다고 생각되면 고민하지 않고 옷이나 신발, 그릇, 이불 등 자리 차지를 많이 하는 물건들을 사서 집에 모셔두고 손님이 오면 언젠간 다 필요한 물건들이라 생각하며 제 자신을 합리화했어요. 하지만 나중에 결국 쓰지 않고 버리는 물건들이 생겼고 이사를 가도 짐이 많다 보니까 그것들이 마음의 짐이 되어 버겁고 참 힘들더라고요. 거기다 한때는 대형마트를 좋아해서 한번 갔다 오면 묶음이나 박스로 사다 보니까 점점 집안에 물건들이 쌓여 창고인지 집인지 헷갈리고 물건 속에 제가 파묻혀 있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때부터 머리가 아프고 마음이 답답하기 시작해서 정리하기로 결심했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비우고 버리는 게 너무 어려워서 시간을 두고 물건과 이별하는 연습을 조금씩 했어요. 예를 들면 버리는 그릇을 담아 신발장 앞에 두고 매일 왔다 갔다 보면서 마음의 준비가 되면 그때 버렸어요. 그렇게 한 개, 두 개 비우기 시작했고 맨 첫 번째로 버렸던 물건은 부피가 크고 두꺼운 옷이었어요. 안 신는 신발들을 비우고 최소한 신발들을 남겼어요. 두 번째는 모든 이불, 이불들을 비우고 최소한의 사계절 쓸 수 있는 이불들만 남겨 좀 더 부지런히 세탁하여 쓰기로 했어요. 세 번째는 정말 자주 사용하는 그릇만 남기고 모두 비웠어요. 제가 그릇을 정말 사랑하거든요. 그 그릇들을 버리면서 많이 정말 힘들었어요. 가끔 누군가 집에 온다면 예쁜 일회용품 그릇을 사용해도 충분하더라고요. 네 번째, 대형마트는 줄이고 대신 집 앞에 있는 마트를 이용하고 그때그때 장을 보니 버리는 재료도 줄고 오히려 절약이 됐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정리를 하고 나니까 물건을 찾아 헤매는 일도 없고 집안에 어떤 물건이 어떠, 어디에 있는지 한눈에 보였어요. 그때부터 집안에 있는 것들이 편안하고 어떤 일을 하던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가끔 물건의 유혹이 있지만 그때마다 예전 생각을 하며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꼭 사야 하는 물건이라면 이것이 나에게 정말 가치 있는지 아닌 가성비가 있는지 여러 번 생각하고 산답니다. 여러분 중에도 저처럼 물건 속에 갇혀 답답하고 머리가 아프시다면 오늘부터 하나씩 물건과 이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저에게 혹시 제안하고 싶거나 연락하고 싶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